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팔 일 후엠아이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며칠 전 방클 목사님과 나무 원장님 또 일 차 캠프팀을 만나게 되어서 너무 반가웠습니다. 나는 통증 치료를 받기 위해서 간 것이었습니다. 통증 치료 방법은 미세 전류를 통하여 세포를 활성화시켜주고 그로 인하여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. 방클 목사님께서 나의 거북목을 지적하셨기에 나무 원장님은 제 목을 집중적으로 치료해 주셨습니다. 한국에서는 고가의 치료비가 드는데 저에게 치료, 치료비 없이 섬겨주셨기에 너무나 감사하였습니다. 주님 정말 감사합니다. 이렇게 때 아닌 복을 누리, 누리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를 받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. 이제 저도 주님께서 주신 은혜 나누며 베풀며 살아가길 원합니다. 너희도 거저 받았으니 거저 줘라 하신 말씀이 생각납니다. 주님, 이렇게 누림의 축복을 받고 또 은혜를 누리고 또 나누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. 날마다 한 시간도 하루도 빠짐없이 감사의 시간이 되고 감사의 날이 되게 하심을 매일 선포하며 나가겠습니다. 주님, 감사합니다.